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42편 1절에서 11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기로 하겠습니다. 1절 제가 먼저 읽습니다. 고라자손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부르는 노래. 하나님이여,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같이 내 영혼이 주를 찾기에 갈급하느니이다. 내 영혼이 하나님 곧 살아계시는 하나님을 갈망하나니 내가 어느 때에 나아가서 하나님의 얼굴을 배울까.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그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내 하나님이여, 내 영혼이 내 속에서 낙심이 되므로 내가 요단 땅과 헤르몬과 미살산에서 주를 기억하나이다. 주의 폭포 소리에 깊은 바다가 서로 부르며 주의 모든 파도와 물결이 나를 휩쓸었나이다. 낮에는 여호와께서 그의 인자하심을 베푸시고 밤에는 그의 찬송이 내게 있어 생명의 하나님께 기도하리로다. 내 반석이신 하나님께 말하기를 어찌하여 나를 잊으셨나이까? 내가 어찌하여 원수의 압제로 말미암아 슬프게 다니나이까 하리로다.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같이 하죠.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나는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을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시편 기자는 오늘 말씀을 사슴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이 사슴은 목이 마르면 식도가 불에 타들어가듯이 고통을 느낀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슴은 목이 마르면 온 힘을 다해서 물을 찾아다닌다고 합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기에 갈급함 같이 이 시편 기자는 주를 찾기에 갈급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는 주의 백성들은 주를 찾는 자들임을, 주를 갈급해하는 자들임을 또한 깨닫게 됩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매우 상황이 어려운 그 상황에 처해 있던 것 같습니다. 그가 당면한 상황이 어떤 것인지는 본문에 언급하고 있지는 않지만 그가 당면한 그 상황이 아주 어려워서 하나님의 성전에 나아갈 수 없는 상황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4절 한번 보세요. 네, 한번 같이 읽을게요. 내가 전에 성의를 지키는 무리와 동행하여 기쁨과 감사의 소리를 내며 그들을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하였더니 이제 이 일을 기억하고 내 마음이 상하는도다. 지금 이 4절의 내용을 보니까 이 시편 기자는 아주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어서 지금은 여호와의 전에 나가지 못하고 있음을 마음 아파하며 예전에 성도들과 함께 성전에 나가서 예배했던 것을 기억하며 마음 아파하는 그런 모습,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시편 기자는 자기에게 고통과 아픔을 주는 내용을 오늘 본문에서 언급하고 있는데 그 내용이 3절에 나옵니다. 한번 3절 같이 읽을게요. 시작. 사람들이 종일 내게 하는 말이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뇨 하오니 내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도다. 지금 시편 기자가 마음 아파하고 눈물을 주야로 흘린다고, 그 눈물이 주야로 내 음식이 되었다고 그 고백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사람들이 종일 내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조롱하기 때문입니다. 같은 내용이 10절에도 나옵니다. 10절 한번 읽어보죠. 시작. 내 뼈를 찌르는 칼같이 내 대적이 나를 비방하여 늘 내게 말하기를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하도다. 뼈를 찌르는 칼, 얼마나 그 고통스럽습니까? 살도 아니고 뼈, 칼이 깊숙이 들어온 그 고통, 그런 아픔이 무엇으로 인해서요? 대적들이 비방을 합니다. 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이런 비방 들어보신 적 계십니까? 네가 믿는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네가 믿고 갈망하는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있느냐? 왜 너에게 아무 도움을 주지 않느냐? 왜 너는 하는 일마다 그렇게 어렵고 고통스러우냐?
네가 고통 중에 있을 때 그렇게 네가 믿는 하나님은 도대체 뭐하고 있느냐라는 조롱, 비방, 이런 이야기를 들을 때 우리 마음속에 어떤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한번 극적으로 나타나서 나를 돕고 있고 나를 붙잡고 있고 나를 통해서 역사하고 있다는 사실을 한번 정말 이웃이 주위 사람들이 알 수 있게 한번 힘있게 보여주기를 원할 때가 여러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한번 내가 원하는 대로 이 사람들 앞에서 멋지게 나타나서 나를 비방하는 자들의 입을 좀 확 막아주는 것, 그들의 코를 확 납작하게 해주기 원하는 생각이 때로는 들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는 이런 마음을 참 조심해야 합니다. 참 조심해야 합니다. 결국 이런 마음은 우리를 어디로 인도합니까? 교만으로 인도합니다. 교만으로. 주를 갈망하며 사는 성도들, 주를 구하며 주의 얼굴을 찾고 사는 성도들은 모두 비방을 받았습니다. 조롱을 당했습니다. 모세도 그랬고요. 다윗, 저는 오늘 시편 기자의 이 저자가 다윗을 생각을 하는데요. 얼마나 다윗이 조롱을 받았습니까? 욥, 베드로, 바울, 우리 예수님. 우리가 마가복음을 얼마 전에 마쳤었잖아요. 얼마나 사람들이 예수님을 조롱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비방을 듣는 것을 우리는 그냥 받아들여야 합니다. 우리가 주를 찾고 있고 주를 구하고 있고 주를 갈망하고 있다는 증거가 뭡니까? 이 사람들의 비방입니다. 때로는 우리 속에서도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뭐 하시나? 하나님 어디 계시나? 지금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고 계신 건가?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밖에서 들려오는 조롱, 또 때로는 내 속에서 올라오는 이 믿음 없는 생각들로부터 우리가 어떻게 마음을 지킬 수 있습니까?
오늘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습니까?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 여전히 나를 돕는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증거하며 살 수 있습니까? 본문 5절만 같이 읽어볼까요? 5절 다 같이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고통의 순간에, 조롱을 듣는 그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줄 수 있는 길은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둘 때이고요, 여전히 주님을 찬양할 때입니다. 우리가 지금 교회가 사용하는 성경, 개역 개정 성경에는 그 5절 마지막 부분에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한다는 말씀으로 번역을 했는데, 영어 성경이나 다른 권위 있는 성경에서는 그가 나타나 도우신다는 말씀이 언급되지 않습니다. 언급되지 않습니다. 즉 시편 기자는 여호와께서 나타나 그의 도우심을 눈에 보이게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여전히 주를 찬송하겠다는 말씀으로 이해해도 좋겠습니다. 저는 이 5절 말씀에서 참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되는 것은 여전히입니다. 여전히. 여전히. 우리의 믿음이 무엇으로 나타납니까? 여전히로 나타납니다. 여전히. 우리는 여전히 주께 소망을 두어야 되고요, 여전히 주를 찬송해야 합니다. 주의 도우심이 우리 눈에 보이게 나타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린 무엇을 믿고 있는 자들입니까? 여전히 주의 도우심이 내 눈에는 안 보여도 함께 하심을 믿는 자들이잖아요. 주의 돌보심의 은혜가 내 눈에는 안 보여도 여전히 함께하고 있음을 우리는 뭐하는 자들입니까? 믿는 자들입니다. 믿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해야 합니까? 여전히 주께 소망을 두고 우리는 여전히 고통 중에도 뭐 해야 합니까? 주를 찬송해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뭐가 나타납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우리가 주를 갈망함이 보여지는 것입니다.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주님께 여전히 소망을 두고 우리가 여전히 주를 찬송할 때에요, 주님은 단순히 우리의 고통스러운 그 상황과 환경만 바꾸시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 속에 우리를 쏙 빼주시는 것만이 아니라 주님 무엇을 바꾸십니까?
나를 바꾸십니다. 나의 생각을 바꾸십니다. 이게 놀라운 은혜입니다. 우리로 갈망하는 대상을 바꾸십니다. 우리로 더욱 주를 갈망하게 하고 찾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무엇입니까? 이게 복음의 능력인 것입니다. 이것이 성령의 역사인 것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원하는 게 무엇입니까? 상황 바꿔주시는 것. 물론 그럴 때도 있습니다. 근데 그거보다 하나님의 관심은 어디에 있는 것입니까? 나를 바꾸시는 것입니다. 나의 생각을 바꾸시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5절에 보면요, 11절에 나오는데요. 그 앞부분에 이 시편 기자가 뭐라고 말합니까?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라고 고백을 합니다. 내 영혼아, 내 스스로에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시편 기자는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느냐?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라. 하나님을 찬양해라라고 자기 자신에게 뭐 하는 거예요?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낙심과 불안, 우리가 싸워야 할 대상이잖아요. 이 낙심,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릴 때에 우린 낙심하게 되고요. 우리가 언제 불안해집니까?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내가 잊어버릴 때 어떻게 돼요? 우리는 불안해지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셔서 나를 붙드시고 계신 주님을 갈망하며 또한 그 주를 바라보는 복된 삶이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삶에 이 주를 찾기 원하는 이 갈망함이, 갈급함이 사라지면 우리 영혼은 어떻게 됩니까? 우울해집니다. 영적 무기력증에 빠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처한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여전히 주께 소망을 두고 여전히 주의 도우심을 바라보며 여전히 주를 찬송할 수 있는 그 복된 은혜를 또 이 아침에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간구하기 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쉽게 낙심하고 작은 일로 불안해하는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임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굳건하신 반석 되신 주님 굳게 붙잡게 하옵시고, 오늘도 우리로 더욱 주를 갈망하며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갈망의 대상이 이 땅에 그 어떤 것이 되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만이 되게 하옵소서. 주께 모든 소망을 두고 밖에서 들려오는 비방과 우리 속에서 올라오는 믿음 없는 생각들을 물리치게 하옵소서. 우리 영혼에게 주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시고 우리 삶의 찬송과 기도가 여전히 충만케 하셔서 믿음의 선한 싸움 잘 싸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긍휼과 회복의 은총을 기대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주께 소망을 두게 하시고 여전히 족한 은혜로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송하며 살게 하옵소서. 오늘도 주의 얼굴을 구하며 주를 갈망하며 기도하는 주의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시고, 오늘도 주로 만족하며 주로 인하여 기뻐하는 복된 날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